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쿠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2년 1월식으로 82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1억 3,680만원에 상당하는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277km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